자, 오늘 말씀 마태복음 칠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누가복음 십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너희 가운데서 아들이 빵을 달라고 하는데 돌을 줄 사람이 어디 있으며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너희가 악해도 너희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사람에게 좋은 것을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러나 주님께서는 마르다에게 대답하셨다. 마르다야, 마르다야, 너는 많은 일로 염려하며 들떠 있다. 그러나 주님의 일은 많지 않거나 하나뿐이다. 마리아는 좋은 몫을 택하였다. 그러니 아무도 그것을 그에게서 빼앗지 못할 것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내 선택보다 더 좋은 것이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눕니다. 좋은 것을 선택하는 사람들은 좋은 눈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고, 그러한 좋은 시각으로 좋은 것을 볼 줄 알고 그것들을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지혜가 있는 사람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 눈이 있지만 저마다 보는 것이 다르고 또 선택하는 것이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 좋은 것들을 바라보고 그것들을 선택하기 때문에 그 사람의 결과는 다른 사람과 다를 수밖에 없는 거죠. 오늘 본문에 있는 마르다와 마리아의 이야기에서도 마르다는 예수님을 영접하고 또 섬기는 일에 열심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섬기고 또 다른 사람을 섬기는 건 좋은 일입니다. 중요한 일입니다. 하지만 마르다는 이제 혼자서 여러 가지 음식들을 준비하기 때문에 이제 분주하고, 또 마음이 분주하기 때문에 염려가 그 안에 가득하고 걱정이 있게 되고 화도 날 것입니다. 왜 나만 이렇게 해 하면서 마리아는 예수님 곁에서 머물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 좋지 않게 보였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에게 불만을 이제 토로하게 되어지죠. 그래서 마리아 보고 저를 돕도록 해주세요 라고 이제 하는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주님은 뭐라고 하냐면 주님의 일은 많지 않거나 하나뿐이다 라고 이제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많이 할 수도 있습니다. 또 그러나 우리가 또 선택하는 것에 따라서 중요한 것만 할 수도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밖에 없다라는 것은 하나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단순한 것을 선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많은 것들이 있지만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 또 내 마음이 염려와 걱정과 분노로 또 많은 그런 갈등의 관계로 나아가는 것을 막고서 내가 할 수 있을 만큼만 하면서 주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그러한 일들을 하는 것을 주님 원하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 마리아는 다른 건 다 제껴두고서 그냥 주님 곁에 머물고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선택하는 여성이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각 사람들의 삶이 있지만 우리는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어야 되고 다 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지만 몇 가지, 한 가지 단순하게 산다 할지라도 예, 나머지 것들이 또 채워지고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 또한 보게 되어져요. 특별히 마리아는 그것이 제일 좋았기 때문에 예수님 곁에 머물고서 그것을 기뻐하면서 그 시간들을 예수님과 함께 보내는 일들을 하게 됩니다. 우리의 생각에는 이것밖에 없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조금만 우리의 생각을 더욱더 내려놓고 또 주님의 시각으로 우리가 보게 된다면 다양한 것들을 우리가 선택할 수도 있고 또 그 중에서 최고의 것들을, 최고의 수준 것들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세상적인 눈으로 바라보게 되면 그 안에서의 최고가 있을 것이고 또 내가 아는 정보와 경험과 지식 안에서 최고의 것을 보겠죠. 더 많은 지식과 경험과 많은 것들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 그 안에서 최고의 것들을 선택하겠죠. 그러나 육신적이고 세상적인 것은 그 안에서 최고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을 우리가 알고 있듯이, 말씀을 알고 있듯이 그 수준에서 최고의 것을 볼 수 있고 또 선택할 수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는 아이 생각에서 최고의 수준을 바라보고 그것을 이제 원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아이의, 아이의 수준하고 어른의 수준은 차이가 있습니다. 아이가 최고라고 생각하는 그것들은 어른이 봤을 땐 최고일 수가 없습니다. 대부분이 낮은 수준일 수밖에 없는 거죠. 또 마찬가지로 제자가 생각하는 수준과 선생님이 생각하는 수준이 다를 수밖에 없고요. 또 사람이 생각하는 수준과 하나님이 생각하는 수준은 또 역시 엄청난 차이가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내가 생각하는 그 이상의 것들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고 또 더 좋은 것들을 선택할 수 있는 지혜를 갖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럴 때에 여러분의 삶이 변화가 있게 되고 더 성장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정말 지혜가 있는 사람은 이것을 알아서 더 좋은 것을 선택하는 사람일 것입니다. 그 사람은 더 좋은 것이 있다라는 것을 알고 그것을 또 보고 그것을 갈망하면서 그것을 위해서 노력하게 될 것입니다. 처음 사람이었던 아담과 하와를 보게 되면 하나님의 그러한 형상을 가지고 있었고 또 영적인 지혜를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과 같은 그러한 수준의 것을 선택하지 못하는 그러한 우를 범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하와는 뱀이 말하는 것대로 선악과를 바라보면서 그것이 지혜롭고 또 하나님처럼 되게 만들 만한 그러한 것이다라는 것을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처럼 그 선악과를 바라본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선악과를 바라본 게 아니라 마귀가 말하는 대로 아니면 자기의 육신적인 그러한 생각으로 그것을 판단하고 또 바라보고 선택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그들이 정말 그것들을 선택했을 때에 그 선악과는 물론 그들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그러한 지혜를 주었지만 그들이 선악을 아는 그 지혜로 제일 먼저 뭐를 발견해요? 자기가 범죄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했어, 거역했어, 하나님 말씀을 떠났어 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고 그 죄로 말미암아 자기들의 수치를 발견하게 되어 부끄러움을 발견하게 되어지게 됩니다. 그들은 부끄러워하고 죄를 발견했지만 그것을 극복하고 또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없는 수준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지혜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하나님 말씀과 뜻대로 할 수 있는, 그것을 선택할 수 있는 사람이 정말 정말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물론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는 좀 어리석고 너무 맹하고 너무 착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것은 사람이 보는 시각이고요. 하나님의 지혜에 자기 자신을 놓는 사람이 정말 탁월하고 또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세상적인 그러한 지식을 쌓을 수 있는 그러한 지혜를 많이 주셨습니다. 솔로몬보다 더 많은 그러한 지혜를 가진 사람이었고, 또 솔로몬은 왕들의 스승이었고 지도자들의 지도자라는 그러한 호칭을 받고 또 많은 부와 영광을 누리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되어집니다. 전도서 일 장 십육 절과 십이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장담하였다. 나는 지혜를 많이 쌓았다. 이전에 예루살렘에서 다스리던 어느 누구도 지혜에 있어서는 나를 뛰어넘지 못할 것이다. 지혜와 지식을 쌓는 일에서 나보다 더 많은 경험을 한 사람은 없다. 나는 또 무엇이 슬기롭고 똑똑한 것인지, 또 무엇이 얼빠지고 어리석은 것인지를 구별하려고 심혈을 기울였다. 그러나 그처럼 알려고 하는 그것 또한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같은 일임을 알게 되었다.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고 아는 것이 많으면 걱정도 많더라. 전도서 십이 장 한마디만 더하마 나의 아이들아 조심하여라. 책은 아무리 읽어도 끝이 없고 공부만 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한다. 할 말은 다 하였다. 결론은 이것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여라. 그분이 주신 계명을 지켜라. 이것이 바로 사람이 해야 할 의무이다. 솔로몬은 당대의 그러한 좋은 머리와 또 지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하지만 그는 그 머리로 좋은 것을 선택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제 노년에 이르러서 그가 후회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사람이 해야 될 가장 중요한 가치이고 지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고, 또 그것을 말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지금도 그렇지만 앞으로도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할 수 있는 지혜야말로 그러한 안목과 또 그러한 선택이야말로 가장 높은 수준의 사람의 모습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인생에서 우리가 영원한 삶에서 너무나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더 높은 수준으로 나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영접하였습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순간 또 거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계속 성장과 발전을 해야지만 됩니다. 사람으로서 태어난 뒤로 그냥 아기의 수준에 머무르는 게 아니라 계속 성장하고 발전해야지만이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사람도 역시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성장하고 발전해야지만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 내 자신을 두고 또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서 우리가 나아가게 된다면 우리 인생은 반석 위에 내 자신을 두게 되고 또 좋은 우리의 인생을 건축하게 되어지고 영광에서 영광으로 나아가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마태복음 칠 장 구 절에 십일 절에 너희 가운데 아들이 빵을 달라고 하는데 돌을 줄 사람이 어디 있으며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너희가 악해도 너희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사람에게 좋은 것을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기 위해서, 더 높은 수준과 나은 것을 주기 위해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아버지시기 때문에 우리의 육신의 아버지들도 자녀들에게 좋은 것을 주기 원하죠. 이것은 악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러한 자세와 태도를 갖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또 우리에게 뭔가를 말씀하셨다라면 우리에게 가장 최고의 것을 주기 위해서 말씀하신 것이다 라는 것을 깨달아야지만이 되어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좋은 말이라고 여겨지고 자기의 삶은 말씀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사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냥 단지 좋은 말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생명을 주고 더 영광에서 나아가고 더 높은 수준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삶에서 더 온전하고 더 영광스럽고 더 큰 상급을 원하는 그런 수준으로 나아가기 원한다면 여러분들이 말씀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에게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아버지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님도 또 성령님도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최고의 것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보물을 감춘 그 밭의 비유를 이야기하시면서 이 감춰진 것을 볼 줄 알고 또 그 밭을 살 수 있는 그런 안목을 가질 것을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값비싼 그러한 진주를 구입하여서 그것을 더 큰 이윤을 남김을 통해서 성공할 것을 이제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더 좋은 것을 예수님은 볼 줄 알고 그것을 선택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남을 돕는다, 또 섬기고 후원하게 될 때 예수님은 그래, 네가 그것을 인정받고 또 칭찬받고 또 그것을 보상하는 그런 마음이 있을지라도 네가 남 모르게 은밀하게 또 하나님께서 이것을 갚으실 것을 기대하면서 네가 섬기는 그러한 자세를 갖는 것은 더 높은 수준에 있는 사람들의 선택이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할 때도 멋지게 또 다른 사람들에게 존경받을 만한 그러한 기도를 하는 게 아니라 은밀하게 아버지께 온전한 관계 속에서 들어가서 기도하는 것이 더 좋다라고 이제 말씀하십니다. 세상에서 우리의 재산을 쌓기보다 하나님을 위해서 쌓을 때에 더 영광스럽고 값지게 되어진다라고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먹을 수 있고 마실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내가 선택할 수 있지만 그런 많은 선택들 가운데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그러한 삶을 사는 것이야말로 더 가치 있고 수준 높은 그러한 삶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의 수준을 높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하게 되어지면 하나님처럼 여러분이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을 가지게 되어지게 되고 또 그렇게 바라보기 때문에 더 좋은 것들을 선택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버지는 나에게 최고의 것을 주시기 원해서 말씀하시고 또 우리가 그렇게 할 때에 더 높은 수준으로 나아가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영원한 삶을 선택하는 것 좋은 선택이지만 또한 어디에서 영원한 삶을 사는 건지 선택하는 것 또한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영원한 삶에 있어서 영원한 상급과 영원한 면류관과 또 영원한 기쁨 속에서 살아갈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돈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데서 유용하지만 이 돈 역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만 필요한 것입니다. 세상을 떠나서는 이거 아무 필요가 없습니다. 정말 지혜가 있는 사람은 그 돈을 가지고서 무엇을 위해서 쓸 것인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 삶과 내 즐거움과 내 행복만을 위해서 살아간다면 이 세상을 떠날 땐 아무것도 남지 않겠죠. 그러나 내가 내게 있는 그러한 재정을 가지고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들을 하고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쓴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그러한 칭찬이 되어지게 되고 또 하나님의 상급과 면류관을 통해서 내가 영원한 삶을 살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러한 상급과 영광으로 인해서 내 영원한 삶은 더 영원토록 크게 빛나게 될 것입니다.
이게 지혜 있는 사람이죠. 지혜 있는 사람은 더 나은 가치가 무엇인지 알고 더 앞날을 바라보면서 그것들을 준비하면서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다가 쌓아두지 말라. 땅에서는 좀이 먹고 녹이 슬어서 망가지며 도둑이 들어 뚫고 들어와서 훔쳐간다. 그러므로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어라. 거기에는 좀이 먹고 녹이 슬어서 망가지는 일이 없고 도둑들이 뚫고 들어와서 훔쳐가지도 못한다. 너의 보물이 있는 곳에 너의 마음도 있을 것이다. 아멘. 예수님은 하늘나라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시고 또 우리가 그 나라에서 살 것을 말씀하시고 또 그 삶에서 그러한 상급과 영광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 땅에서의 그러한 상급과 영광은 우리가 이 땅에서 다른 사람들을 살리고 또 섬기고 세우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일들을 위해서 한 모든 것들이 하나님 나라에서 천국에서 보상이 되어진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끼고 아끼고 또 자기를 위해서 또 자기의 성공과 행복을 위해서 산다 할지라도 이 땅에는 여러 가지의 그러한 좀먹는 일, 또 손해보는 일들, 도적들이 그것들을 훔쳐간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 세상에선 여러분 많은 재물이 있어도 그것들을 지키는 데 있어서도 많은 그러한 노력들을 해야지만이 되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그럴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하면서 하나님 나라에 쌓아두는 것이 더 지혜로운 사람의 선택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일 절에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하죠. 예수님이 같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완전한 사람이 되려고 하면 가서 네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주어라. 그리하면 네가 하늘에서 보화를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라라. 그러나 그 젊은이는 이 말씀을 듣고 근심을 하면서 떠나갔다. 그에게는 재산이 많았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부자는 하늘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렵다. 물질적으로 많은 사람들, 세상적으로 묶여있고 물질에 묶여있는 사람은 하늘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려운 거죠. 오히려 하나님의 사람이, 마음이 부유한 사람이, 또 하나님의 뜻과 계획으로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그 사람의 손에 들려진 재물들은 또 많은 사람들을 살리고 세우는 일들을 할 것이기 때문에 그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서 더욱더 부유함을 누리게 되는 사람이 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하나님 나라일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재물을 하나님 나라에 쌓는 그러한 지혜를 가지고 부유한 여러분들에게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죠. 죽어가는 자들을 살리는 것, 그들을 위해서 사용하라. 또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병든 사람들을 위해서, 또 이 땅 가운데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위해서 사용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 그러한 사명을 가지고 사역하는 그러한 사람들을 돕는 것도 그들의 상급을 얻는, 그들의 영광을 얻는 중요한 비결이다라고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에 이 말씀을 말씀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예언자를 예언자로 맞아들이는 사람은 예언자가 받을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을 의인이라고 해서 맞아들이는 사람은 의인이 받을 상을 받을 것이다. 내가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이 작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에게 내 제자라고 해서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사람은 절대로 자기가 받을 상을 잃지 않을 것이다. 아멘. 자, 하나님은 참 놀라우신 분입니다. 하나님 물론 직접적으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여러분들에게 축복을 하시죠. 또 하나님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말한 것처럼 협력해서 선을 이루는 그러한 일들을 했을 때에 더욱더 큰 하나님의 축복들이 누리게끔 하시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들이 이러한 비밀들을 더욱더 깨닫는다면 더 많은 하나님의 부유함을 누릴 수 있고, 이 땅에서 부유함을 누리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도 더욱더 부유한 사람들이 되어진다라는 것을 깨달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들을 섬긴다고 해서 가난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역자들과 같이 협력해서 일을 이룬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망하지 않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무턱대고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이건 역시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을 수 있는 지혜를 가지고 있어야지만 됩니다. 영적인 그러한 감각들을 가지고 있어야지만 되어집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같이 협력해서 선을 이루고 또 섬기고 돕는 일들을 하게 될 때에 여러분 결코 가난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더 많은 부유함을 누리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오병이어의 기적처럼 빵을 떼어서 주면 또 자라나고 떼어서 주면 자라나는 그런 원리처럼 또 하나님이 주신 축복들을 우리가 나누게 되어지게 될 때 우리가 절대 부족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더 부유함을 누릴 수 있게 되어지죠. 여러분 열두 광주리 또 일곱 바구니 먹고 남을 정도로 풍성함을 그들이 누리게 되어지죠. 떼어서 나눌 때에 그러한 역사들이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또 뿐만 아니라 같이 협력해서 선을 이루게 될 때 모두가 다 하나님의 그러한 영광을 보게 되어지고 또 부유함을 누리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사용되어졌을 때 더욱더 하나님의 부유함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재정을 이렇게 더 가치 있고 또 지혜롭게 사용할 수도 있지만 또 우리의 그러한 건강한 몸을 가지고서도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영광이 되는 그러한 일들을 우리가 할 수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러한 다양한 은사가 있죠. 그러한 은사들은 나만을 위해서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른 지체들을 위해서 다른 생명들을 살리고 또 치유하고 회복하기 위해서 주신 것이다라는 것을 깨닫고서 더욱더 더 열심히 또 섬겨야지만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원한 것을 바라보면서 영원한 삶을 바라보면서 이 땅에서 정말 가치 있는 일들을 하게 될 때 더욱더 존귀하게 되어짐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세상에서의 그런 많은 상급과 영광과 면류관은 다 지나갑니다. 지금 한창 인기가 있고 또 박수를 받는다 할지라도 다 사람들은 그것들을 다 기억하지 못할 것이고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결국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을 위해서 힘쓰고 애쓰고 수고할 게 아니라 우리가 영원한 영광, 영원한 상급과 면류관을 위해서 열심히 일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지만 되죠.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에 수고하고 노력한 모든 것들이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고 평가할 때에 하나님의 눈으로 그것을 바라볼 수 있어야지만이 되어집니다. 내가 얼마만큼 돈을 벌었나 또 얼만큼 행복을 누렸냐가 아니라 하나님 기뻐하신 일들을 얼마나 잘했고 또 하나님의 명령대로 했는지 우리가 그들을 발견하면서 더욱더 하나님의 그러한 기쁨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지만 되는 것이죠. 자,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일 절에 이십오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면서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영화롭게 해드리거나 감사를 드리기는커녕 오히려 생각이 허망해져서 그들의 지각이 없는 마음이 어두워졌습니다. 사람들은 스스로 지혜가 있다고 주장하지만 실상은 어리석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썩지 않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 없어질 사람이나 새나 네발 짐승이나 기어다니는 동물의 형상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마음의 욕정대로 하도록 더러움에 그대로 내버려 두시니 서로의 몸을 욕되게 하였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으로 바꾸고 창조주 대신에 피조물을 숭배하고 섬겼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찬송을 받으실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원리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못하게 되면 허무하고 허망하고 또 사라질 것을 그것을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고 노력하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가치 있고 중요한 일에 그 시간과 재정을 쏟는 게 아니라 가치 없고 어차피 없어질 그런 허무한 것을 위해서 시간과 재정을 낭비하게 되어진다라고 하고 있는 것이죠. 영원한 것은 영적인 것만이 영원합니다. 또한 하나님께 속한 것이어야지만이 영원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지만 됩니다.
또한 영원한 그러한 영광과 상급은 하나님께 속한 것들이 일 때만이 가능한 것임을 우리가 깨달아야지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혜로운 사람은 아, 이것이 잠깐 쓰다가 없어질 것이다, 아니면 영원한 가치인 것인가, 이것들을 분별할 수 있는 그러한 안목과 눈을 가지고 있으면서 그것을 선택할 수 있어야지만 되어지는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뭘 하라고요? 영원한 가치와 영원한 상급과 영원한 영광을 위해서 살도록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심을 보게 됩니다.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서 정말 이 땅에서 물질을 쫓아다니고 세상적인 것들 추구하면서 살아가도록 하게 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더 좋은 가치 가운데 더 좋은 곳으로 주시기 위해서 인도하시는 분임을 보게 됩니다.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은 자기의 생명까지라도 내어드리는 일들을 하셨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도 참된 그러한 가치를 발견하고서 여러분들의 이천이십오 년을 여러분들이 분별하시고 또 이천이십육 년에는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살고 더 열심히 해야 될까, 더 내가 성장해야 될 부분이 무엇인지 더욱더 발견해서 성장하고 발전하고 영광에서 영광으로 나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함께 고백해 봅니다. 나는 더 좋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나는 더 좋은 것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나는 더 좋은 결과를 얻습니다. 나는 영원한 것을 선택합니다. 나는 온전한 것을 선택합니다. 나는 장성한 믿음을 선택합니다. 나는 하늘의 보화를 쌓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삽니다. 나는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 삽니다. 나에게는 영원한 영광이 있습니다. 나에게는 영원한 칭찬과 상급이 있습니다. 나에게는 영원한 트로피가 있습니다. 자, 옆 사람에게 말해봅니다. 더 좋은 것을 선택하십시오. 당신은 보물이 묻힌 밭을 볼 수 있습니다. 당신은 값비싼 진주를 볼 수 있습니다. 영원한 것을 선택하세요. 온전한 것을 선택하세요. 하나님의 영광은 당신의 것입니다. 영광에서 영광으로 나아가십시오. 당신을 축복합니다. 아멘.